자, 곧 있으면은 지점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지점 이벤트는 어떠한 것인지, 그리고 얻는 장비는 어떠한 것인지 한번 살펴봅시다.
구독은 자유입니다.
지점 이벤트는 영웅의 지점이라 불렸던 이벤트에서 이번 망령의 시즌 기준으로 리뉴얼돼 지점 이벤트라고 불리게 됩니다. 지점 이벤트는 진화하는 하얀색 등급의 일반 방어구를 파란색인 희귀, 보라색인 전설, 그리고 휘광 단계를 잠금 해제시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섀도우 킵부터 하얀색 휘광을 열 수 있는 휘광 단계가 추가됐습니다. 어쨌든 이 방어구를 강화하는 과정은 방어구에 적혀있는 특수한 조건 절차를 따라서 진행이 됩니다. 이 조건은 매 지점 이벤트마다 변경이 됐고 조건도 완화가 됐었기 때문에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또한 전설에서 휘광 단계를 전부 잠금 해제시키면은 자신의 하위 지갑에 따라 변경되는 휘광 버전의 장식을 에버버스를 통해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광휘가루와 캐시인 실버를 통해서 얻을 수 있으니 광휘가루 전략에 주의가 필요하겠죠. 맵은 이에이지라는 유럽 상공 지역을 통해서 진행이 되며 기존에는 주변에 흩어진 특수한 적을 처치해 특수한 상자에 등장하는 횟수를 증가시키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번지넷을 통해 새로운 컨텐츠가 추가되는데 모닥불 맹공이라는 컨텐츠로 지켜야 하는 불을 기준으로 몰려오는 적군들과 싸워야 하는 호드 모드 컨텐츠로 밝혀졌습니다. 지점에서 획득 가능한 방어구는 이전 시즌에서는 여러가지 방어구를 통해 자신이 원하는 스탯을 찾아야 했지만 이번 시즌 지점은 스탯이 통일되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머리 방어구 스탯이 오십이라고 가정하면은 새로 획득하는 방어구의 스탯도 오십으로 고정이 됩니다. 이 고정된 스탯을 수정하기 위해서는 스탯을 굴림해야 합니다. 메이플을 가정해본다면은 큐브랑 비슷하겠죠? 대신 캐시는 안 쓰는? 하지만 일반 방어구에서 희귀 방어구로 업그레이드 하면은 스탯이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설 또는 휘광 업그레이드 이전까지는 스탯 굴림을 하지 말고 모든 업그레이드를 마치고 나서 스탯 굴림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가지를 파밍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장점이겠지만 이 스탯 굴림의 비용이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이벤트 카드입니다. 이번 지점을 기준으로 생기는 이벤트 카드라는 시스템은 전용 도전, 전용 이벤트 인장과 칭호, 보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이벤트 카드는 모든 유저들에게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이벤트가 종료되면은 이 이벤트 카드는 사라지게 되죠. 이벤트 카드에서 확인 가능한 이벤트 도전들을 완료하면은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안료, 문장, 장비 등 여러가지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모든 도전이 한꺼번에 열리며 이 도전들을 완료하면은 칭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칭호는 개별 이벤트와 통합 이벤트 칭호가 존재하며 이벤트 업적을 완료하면은 황금색 칭호로 업그레이드 가능한 업적이 등장합니다.
황금 이벤트 칭호는 내년 이벤트가 다시 개최될 때까지 유지됩니다. 그러니까 정기 이벤트인 지점, 수호자 대회, 사자들의 축제, 여명 이벤트 중에서 이벤트 안에 업적을 완료하면은 칭호를, 여기서 황금색 업적도 완료하면은 황금 칭호를 획득할 수 있으며, 특정 횟수만큼 이벤트 칭호를 획득하면은 이것들과 연결된 통합 전용 칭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카드의 보상은 천 실버, 그러니까 캐시로 업그레이드해 추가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각종 장식을 추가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의체나 함선이 기본으로 오백 실버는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네 개에서 다섯 개의 장식만 획득하면은 천 실버의 가치 이상은 획득할 수 있습니다. 번지 오피셜로는 삼천 실버를 넘어서는 가치를 제공해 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실버 업그레이드는 선택사항이고 기본적으로 지급하는 보상도 존재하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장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새로운 이벤트 무기로는 핸드 캐논이 등장합니다. 정확하게 밝혀진 프레임이나 특성 풀은 따로 언급된 것은 없으며 전용 기원 특성이 존재합니다. 영어로는 드림 워커라는 이 기원 특성은 재장전 이후 딱 한 번 아군을 지원 사격해 처치를 도와주거나 아군이 지원해서 처치했을 경우 일부 탄약을 재장전시켜주며 재장전이 될 때 기본 장전되는 탄창의 탄약을 초과해서 장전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시로 재장전 이후 열 발을 가지고 아군을 지원 사격하거나 아군이 나를 지원 사격해줘서 처치했을 경우 남은 탄약이 다섯 발일 경우 자동으로 장전돼 대충 여덟 발에서 초과 장전돼 열한 발, 열두 발의 탄약이 장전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예시이고 어느 정도 장전되는지는 나중에 확인을 해봐야 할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저번 시즌 지점 같은 경우 산탄총의 나침반 장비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산탄총이 같이 복귀할지는 이 영상을 만드는 기준으로는 알 수 없지만 다시 돌아온다면은 이번 지점 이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무기는 산탄총과 핸드 캐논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산탄총은 태양 정밀 프레임의 산탄총이었습니다. 전용 방어구 또한 아이콘이 공개가 됐습니다. 하지만 타이탄은 어깨, 헌터는 망토 두건 같은 것을 장착한 모습을 확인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는 이후 스크린샷을 통해서 확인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아이콘의 모습을 보면은 그렇게 이뻐 보이지는 않아요. 여기에 휘광 빛이 어떻게 나올지 그것도 두고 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에버버스 장식입니다. 첫 번째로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무기 장식으로 보조무기 경의 선구자의 장식인 금방명예입니다. 여러 장식이 박혀있는 만큼 이뻐 보이긴 하고 이 보조무기 장식은 광익가루와 실버로 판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광익가루 관리를 좀 더 하셔야 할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경의 특수 유탄인 금고파쇄기의 장식도 등장합니다.
이름은 찬란한 천인조로 총구에 새 장식이 박혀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광휘가루와 실버로 등장할 예정인 만큼 광휘가루 관리를 좀 더 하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외의 장식은 달콤한 스프링클스 의체라는 경이 의체와 바다 의체가 새롭게 등장합니다. 그리고 각종 참새들 또한 획득이 가능하죠. 만약 관심 있으신 분들은 광휘가루를 모아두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간 리셋이 되면은 에버버스를 통해 구매가 가능한 광휘가루 상품들 같은 경우 지점 이벤트 상품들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경이 참새나 경이 고스트는 이천에서 이천팔백오십 광휘가루로 가격이 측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 표현은 칠백을 시작으로 경이 감정 표현은 삼천이백오십의 광휘가루로 가격이 측정되어 있습니다. 마이크로 미니 참새같이 인기 있는 참새들도 돌아오는 만큼 다시 한번 광휘가루 전략에 대해 고민 또는 선택과 집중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과 관련된 사이트를 제가 설명칸이랑 댓글에 기재를 해놓을 테니 만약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주에는 지점 관련된 정보를 공개할 것으로 추측이 되기 때문에 이번 주 번진의 소식을 참고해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모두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